안녕하세요, 하우스업입니다. 자이가 드디어 발표를 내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청약 경쟁률하고요, 계약 시 필요 서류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쟁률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칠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 이제 사십이 세대 정도. 자, 일 순위에서 해당 지역부터 기타 아, 이렇게 보게 되면 이천백삼십사, 천오백칠십팔, 팔백팔십이 이렇게 접수가 됐고, 경쟁률로 보면 약 백육십사, 사백육십이, 이백십칠 대 일. 아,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굉장합니다. 자, 칠십사 비 타입 같은 경우 보면 오십삼 세대인데요. 해당 지역부터 역시 기타 지역 보면 구백칠십구, 팔백사십삼, 육백이 이렇게 접수가 됐고요. 경쟁률이 육십일 대 일, 백육십사 대 일, 구십이 대 일. 아, 막강합니다. 자, 이번에는 팔십사 타입을 볼게요. 팔십사 에이 타입이 어, 열네 개 세대였는데요. 해당 지역이 천구백칠십사, 기타 경기가 천오백팔십칠, 기타 지역이 천사십팔, 경쟁률로 보면 사백구십삼에서 천백팔십오 대 일. 야, 천백팔십오 대 일이면 엄청난 거 아닙니까? 자, 팔십사 비 같은 경우에 오십오 세대, 경쟁률로만 봤을 때 삼백칠 대 일, 백십육 대 일 이 정도 되는 겁니다. 팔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에 보면 접수 건수가 팔백사십이, 오백사십오, 삼백사십팔, 경쟁률로 보면 팔십사 대 일, 백구십육 대 일, 백일 대 일. 이번엔 팔십사 디 타입 같은 경우 보면 세대수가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의 접수 건수가 백십, 팔십칠, 오십오 이렇게 접수가 됐네요. 경쟁률이 오십오 대 일에서부터 백구십오 대 일 이 정도 되는 그런 추세입니다. 팔십사 티 같은 경우는 두 개 세대인데 칠십칠 건이 접수되고 사십칠 건이 접수되고 팔십구 건이 접수되고 막 이러네요. 자, 이번에는 구십육 타입 보겠습니다. A 타입 같은 경우에 백삼십일 세대, B 타입 같은 경우 백구십삼 세대, C 타입 같은 경우가 칠십육 세대인데요. 접수 건수가 어마무시하죠. 구십육 에이 같은 경우는 해당 지역이 오천구백사십 건입니다. 경쟁률로 보면 백오십이 대 일, 삼백구십일 대 일, 백칠십육 대 일 이 정도네요. B타입 같은 경우도 보면 백구십삼 세대인데요. 사천사백팔십, 삼천백칠십사, 천백칠십육. 그래서 칠십칠 대 일에서 뭐 백구십사 대 일 이 정도 분포네요. C타입도 마찬가지입니다. 칠십육 세대에 오백십칠, 사백이십오, 백육십구. 간혹 혹자께서 저한테 미분양 나진 않을까요? 미달되진 않을까요? 하셔서 제가 볼 때는 그럴 일이 없을 거라고, 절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정도 경쟁률이네요. 자, 구십구 타입 같은 경우에 B타입, A타입 이렇게 보시면 A타입이 삼십칠 세대, B타입이 세 개 정도 되는데요. 접수 건수가 엄청나고요. 경쟁률도 뭐 오십일 대 일부터 해서 백사십삼, 삼백육 대 일 뭐 이렇게 되네요. 쭉 한번 표를 보시고요. 경쟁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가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백삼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세대수가 굉장히 작잖아요. A타입이 세 개, 나머지는 한 개씩 있는데 접수 건수도 상당합니다. 그래서 경쟁률 또한 뭐 두 자리, 세 자리 이렇게 형성이 됐어요. 자, 이제 당첨자 발표에 대한 스케줄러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저희 촬영하는 다음 날 십사 일이네요. 내일입니다. 발표가 나는데요. 모레 글피 유월 십육일 금요일부터입니다. 금요일부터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까지 일주일 동안 당첨되신 분에 한해서 서류 접수를 하시게 되고요. 이제 이 서류에 대해서 검토가 이루어집니다. 당첨자로서 결격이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쫙 검토를 해요. 그래서 이 서류 접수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유월 이십육일부터 유월 이십구일까지 계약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요런 프로세스인데요. 그럼 이제 서류 관련해서 한번 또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공통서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공통서류는 전부 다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본인 신분증, 그리고 본인 인감증명, 인감도장, 본인 주민등록 등본입니다. 이 주민등록 등본은 전체를 포함하는 걸로 띄셔야 돼요. 주민등록 초본을 띄셔야 되는데 이거 역시 전체 포함입니다. 가족관계 증명서를 본인 기준으로 해서 역시 발급받으셔야 되는데 이것도 역시 상세로 받으셔야 됩니다. 본인 기준으로 출입국 사실 증명원도 발급받으셔야 되는데 이때 주민등록번호나 이런 것들이 전체가 다 표기되게 그렇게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혼인관계 증명서, 이것도 역시 상세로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세대원에 대한 건데요. 세대원의 출입국 사실 증명원도 해당하는 경우에 발급받으시면 되고, 어, 만약에 배우자께서 주민등록표에 같이 돼 있지 않아요. 주소지가 다른 데 돼 있으신 경우에, 그럴 때는 배우자분 주민등록 등본도 어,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라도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십 년 이상 장기 복무 군인 자격으로 신청하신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복무 확인서를 어, 발급받으셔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해외 체류 관련 입증 서류인데요. 당첨자가 생업에 종사하기 위해서 직접 어, 국외에 체류하고 있는 경우에 어, 생업 종사 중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라는 거거든요. 이런 경우에 해외 체류 관련 입증 서류를 어, 제출하시라는 겁니다. 자, 이번엔 가점제 당첨자 또는 가점제 예비 입주자에 관한 서류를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피부양 직계 존속인 경우에는요, 주민등록 초본을 전체 포함으로 하시고요. 가족관계 증명서 상세로 하시고요. 그리고 출입국 사실 증명원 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직계 비속인 경우에는 주민등록 초본하고요. 혼인관계 증명서 상세로 그렇게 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요번엔 배우자분 건데요. 배우자분 거 같은 경우에 가족관계 증명서, 요것도 상세로 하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는 자녀분에 해당하는 출입국 사실증명원을 발급받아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서류 심사를 위해서 제출하실 서류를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제 계약 체결에 관한 일정하고요, 장소를 말씀을 드릴게요. 계약 체결 일시 일정은 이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 월요일 날부터요, 이십구일 목요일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입니다. 장소는 운정자이 시그니처 견본주택에서 하는데요. 주소지는 파주시 와동동 천사백팔십일 번지 이쪽에서 진행이 됩니다. 자, 계약을 하실 때 필요 서류를 말씀을 드릴게요. 본인 기준입니다. 계약금, 입금, 증빙 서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신분증, 어, 인감증명서 또는 본인 서명 사실 확인서라고 그래서요. 인감증명서를 대신하는 서류가 있어요. 이거는 동사무소 같은 데서 신청해서 만들어지는 서류인데 필요하신 분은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인감도장이 있어야 되고요. 자, 요렇게 필요하신데요. 이제 혹시 해당자분들은요, 당첨 유형별 입주 대상자 자격 확인 서류 일체가 필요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격 여부 확인 추가 서류가 필요하신 분들은 그거 제출하시고요. 주택 취득자금 조달 및 입주계획서 같은 거, 요런 일정 금액 이상이면 요게 필요하잖아요. 요것도 해당되시는 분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혹시라도요, 계약을 하실 때 본인이 못 오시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대리인이 오셔도 되는데요. 대리인이 오실 때는요, 위임장이 필요하시고요. 위임장은 본인이 인감도장 날인하신 그런 위임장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위임장 같은 경우는 견본주택에 비치가 돼 있어요. 미리 위임장을 가지고 가셔서 거기서 본인이 인감도장 찍고 위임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인감도장하고요, 인감증명서 같은 경우도 역시 본인 발급용으로 하셔야 됩니다. 인감증명서 같은 경우에 본인이 안 가고 대리인이 가서 발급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위에 표시가 돼 있거든요. 대리라고. 그러니까 어, 그렇게 발급받으시면 안 됩니다. 본인이 가셔서 본인이 직접 인감증명을 발급받으신 거가 유효한 겁니다. 신분증하고 인장을 말씀드리는데 요거는 대리인 기준입니다. 대리인의 신분증과 대리인의 인장, 이렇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제가 한 가지 부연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인지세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국세인 인지세는요, 우리가 계약을 체결할 때 납부하는 세금이에요. 그러면 어디에 납부를 해야 되느냐? 어, 일단 국세니까 국가에 납부를 하는데요. 인지를 구입을 하시면 그게 곧 납부를 하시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체국이나 금융기관 통해서 구입을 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그 구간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계약하고자 하는 거는 일억에서 십억 사이잖아요. 일억에서 십억 사이에는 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계약 체결할 때 필요하시니까 계약 체결 전에 인지를 구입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계약하시고 나서 즉시 구입하셔도 됩니다. 혹시라도 어, 은행이 문을 닫은 시간이라면 대한민국 수입인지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 사이트에 들어가셔서도 구입 가능하시니까 그 해당 계약하는 날을 넘지 않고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구입한 인지는요, 나중에 잔금을 치르시고 등기하실 때 인지세를 납부했는지 그 여부를 서류 접수를 하게 되거든요. 그때 관련 서류를 제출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예비 당첨자분들이 계실 건데요. 보통 예비 당첨자는 원래 모집 세대수 대비 다섯 배 정도로 한다고 했었잖아요. 예비 당첨자로 되신 분들께서도 관련 서류나 이런 것들을 잘 준비하고 계셨다가 좋은 기회가 되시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 전문 유튜브 채널 하우스업이었고요. 저희는 라이프업이라는 채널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시청 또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촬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